이시한의 읽은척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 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은요, 영화가 워낙 유명해서 모두들 영화로 기억하시는데요. 사실은 원작이 훨씬 더 유명한 소설입니다. 장르 소설의 대가인 스티븐 킹이 바로 이 책 때문에 작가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소설계에는 큰 족적을 남긴 작품이에요. 바로 리처드 매드슨의 나는 전설이다입니다. 나는 전설이다는요, 많은 분들이요, 윌 스미스가 나온 좀비 영화로 기억을 하시고 계시죠. 폐허가 된 뉴욕 거리에서 개와 함께 좀비를 사냥하는 윌 스미스의 카리스마가 압도적인 작품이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정확하게 보자면 윌 스미스도 대단했지만 그 복잡한 뉴욕 거리를 실제로 사람과 차량을 통제하고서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황량한 뉴욕 거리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이런 풍경 자체가 압도적인 작품이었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작 소설과 영화는요, 비슷한 것 같지만 사실 따져보면 굉장히 달라요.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요, 영화에서는 좀비 바이러스가 퍼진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원작 소설에서는 좀비가 아닌 흡혈귀 바이러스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으로 들어가도 좀 많이 다른 편인데요. 영화를 보신 분들이 소설을 보신다 해도요, 이거 내가 봤던 이야기처럼 느껴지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소설에서 주인공 로버트 네빌은요, 뱀파이어 바이러스가 퍼진 세상에서 감염되지 않고 홀로 남겨진 사람이에요. 밤만 되면 뱀파이어들이 네빌의 집 앞에 모여서 네빌을 도발을 하는데요. 네빌은 이들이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마늘, 거울, 십자가 이렇게 뱀파이어들을 상대하는 도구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로 집을 무장해놓고 지킵니다. 그리고 낮에는 돌아다니면서 뱀파이어들을 찾아 죽이기도 해요. 뱀파이어들은 햇빛에 닿으면 죽어버리기 때문에 낮에는 햇빛을 피해 잠을 자고 있거든요. 그런 걸 찾아가지고 자는 뱀파이어를 햇빛에 끌어내가지고 죽인다든가 아니면 말뚝을 박아서 죽인다든가 하는 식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뱀파이어 사냥을 해도요, 혼자서 하다 보니까 티가 안 나죠. 죽는 것 같지도 않고 미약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밤만 되면 뱀파이어들이 집 앞에 몰려와서 계속 신경을 거슬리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네빌은 신경쇠약에 걸릴 지경이에요. 이런 스트레스에서 도망치기 위해서 대부분 술에 쩔어서 지내요. 그러다가 스스로 책과 현미경 같은 도구들을 가지고 독학을 통해서 뱀파이어 바이러스의 기제를 밝혀내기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낮에 돌아다니는 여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뱀파이어는 햇빛에 닿으면 소멸하는데 이 여자는 낮에 돌아다니거든요. 네빌이 다가가니까 여자는 도망을 가요. 네빌은 뱀파이어로 가득한 바깥에 돌아다니게 하는 것이 위험하다고 판단을 해서 그녀를 잡아서 집으로 데려오게 돼요. 하지만 이게 계속 진짜 사람인가 아닌가, 혹시 감염이 되었는데 아직 발현이 제대로 안 된 건 아닌가, 이런 의심을 좀 하게 되죠.
그런데 뱀파이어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지능이 떨어지고요. 낮에 돌아다니질 못하거든요. 그에 비해서 너무 사람 같으니까 결국 의심을 풀고요. 여러 가지를 말해주게 됩니다. 네빌은 최종적으로 그녀의 피를 뽑아 감염 검사를 하면서 마지막 테스트를 하려고 했거든요. 그러다가 그녀에게 습격을 받아서 정신을 잃게 됩니다. 다시 정신을 차려보니까 그녀는 떠나고요. 편지만 남아있었어요. 편지에는 그녀는 사실은 자기는 뱀파이어 변종이며 자기와 똑같은 무리가 있고요. 조만간 네빌을 습격할 것이라고 경고를 해줘요. 도망가라고 말이죠. 하지만 네빌은 계속 그 집에 머물다가 결국 변종들에 의해서 잡혀가게 됩니다. 변종들은 햇빛 아래서도 어느 정도 활동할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 지능이 있었으며 사회를 지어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네빌은 깨달았어요. 신인류가 탄생했다는 것을요. 신인류들의 눈으로 보자면 옛날 뱀파이어나 사람인 네빌이나 모두 박멸되어야 할 대상입니다. 사람이 남아있으면요, 그들이 변종이지만 변종들만의 세상이라면 사람이 이질적인 존재가 되겠죠. 그래서 이들에게는 네빌의 죽음이 필요한 겁니다. 그가 죽어야지 자신들이 정상인 다음 세대의 신인류가 되는 것이니까요. 그들에게 처형당하기 직전에 네빌은 스스로 죽음을 택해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생각을 합니다. 이제 나는 전설이야 하고요. 그러니까 이 땅의 마지막 인류가 신인류에게 자리를 내주게 되는 순간이에요. 새로운 인류니 뱀파이어니 하니까 무척 환상적인 이야기 같잖아요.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요, 이런 일은 늘 일어나고 있는 아주 현실적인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른바 세대교체예요. 어떤 일을 자신이 주도적으로 하다가 어느 순간 새로운 젊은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이 이해가 안 되는 때가 옵니다. 그리고요, 또 그 다음 순간이 되면 자신의 생각 자체가 이미 낡아서 사라져야 하는 대상이 되어 있어요. 꼰대 꼰대 하지만요, 이 꼰대인 부장님들도 예전에는 요즘 젊은 것들이었거든요. 이런 루틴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이 노화와 죽음을 정복하지 못하는 한 계속 세대는 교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이 책을 보면서 또 하나 생각해 볼 포인트는요, 정상과 비정상의 구분이라는 문제 같습니다. 주제 사라마구의 눈먼 자들의 도시라는 책이 있거든요. 이 책을 보면요, 모두 눈이 먼 사회에서 혼자만 눈이 보이는 주인공이 나와요. 혼자만 눈을 뜨고 있는 대가로 주인공은 온갖 추악한 꼴을 다 봐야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요, 나도 눈이 멀었으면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나는 전설이다 에서 로보트 네빌도요, 차라리 저들과 같은 족속이었으면 하는 생각을 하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나 빼고 모두 비정상이라면 사실 내가 비정상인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을 하는 게 당연할 수밖에 없죠. 내 생각엔 A인데요. 모두 다 B라고 하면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위해서라도 나 역시 B라고 인식해야 하는 거 아닌가 하고 스스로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요, 다수인 것은 정상이라고 칭하고 소수인 것은 비정상이라고 칭하게 되는 일이 생기는데요. 그건 다수와 소수의 차이지 정상적인 것과 비정상적인 것의 차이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 빼고 모두 비정상이라고 해서 꼭 자신이 비정상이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다수 이퀄 정상이다 라는 생각이 고착되면요, 올바르지 않은 일들도 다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용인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공적인 일을 수행하는 기관에서요, 직원으로 근무하다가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이익을 취했다면 사실 잘못된 일이잖아요. 하지만 보통은 그 기관에서 많은 분들이 그런 일을 해왔고, 그리고 지금까지 관행적으로 용인되던 일이었다라고 한다면 내부에서 근무하던 사람이 아, 이거는 좀 잘못됐다라고 기준을 세우기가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많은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일반 기업에서도요, 결정권을 가진 사람들이요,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기 때문에, 그리고 그 업무를 맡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많이 그러기 때문에 이런 이유를 대서 올바르지 않은 일들을 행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죄의식을 가지지 않는 것은 다수, 관행 같은 말들을 정상적이다 라는 말과 유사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코 다수와 정상이란 말은 같은 의미로 쓰일 수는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읽은 척 책방은 리처드 매드슨의 나는 전설이다 였습니다. 시한책방 역시 북튜브계의 전설이 되고 싶어요. 사라지는 전설이 아닌 현재 진행형의 전설 말이죠. 그러려면요, 많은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합니다. 전설의 일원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